디플레이션은 좀 짧게 할게요. 짧게. 왜냐면은 이거는 어느 정도는 좀 이론적인 얘기가 뒤로 갈수록 더 많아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심플하게 얘기하면 디플레이션은 물건의 가격, 물가라고 하죠. 물가, 자산 가격 이런 것들. 물론 상품 서비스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물가라는 것들이 계속해서 내려갈 것이라고 기대되는 상태라는 거예요. 여기서 기대라는 것은 원래 보통은 이제 우리가 인간의 언어로 말할 때는 좋은 거를 기대한다라고 할 때 기대하잖아요. 근데 이제 경제 금융에서는 그 기대라는 게 그냥 말 그대로 예상한다라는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예상. 그러니까 계속해서 물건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태인 거예요. 지금 잠깐 뭐 하락했다, 0%다 이렇게 됐다고 해서 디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하락할 것으로 기대되는 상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태를 놓고 이제 디플레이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묘하게 달라요. 잠깐 하락한 거랑 앞으로 계속해서 하락할 거다라는 거. 경제금융에서 이 예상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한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물건 가격이 그냥 하락하는 것 자체만큼은 그냥 하락하고 말 수 있습니다. 그렇겠죠. 그냥 제가 지금 사고 있는 맥주나 제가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걸 만들어 가지고 어떤 상품을 판다라고 했을 때 그 상품 가격이 잠깐 내려갔어요. 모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물건 가격들이 잠깐 좀 내려갔습니다. 뭐 경제적으로 타격도 있고 해가지고 내려갔어도 저는 잠깐 내려갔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경제활동을 할 거예요. 유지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변화를 주지 않고 계속 할 겁니다. 물건 가격이 잠깐 내려간 거라면 라고 생각하면. 근데 디플레이션이라는 것은 물건 가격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되는 상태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저 같은 일개 경제 주체라고 하죠. 사람들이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물건 가격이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상상을. 그러면 아까 침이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아까랑 당장 이런 차이가 있겠죠. 당장 어떤 차이가 있냐면, 자, 제가 만약에 뭐 부동산 있었으면 좋겠지만 저는 없습니다. <laughs> 자, 부동산이나 이런 자산을 갖고 있습니다. 자산을 갖고 있어요. 뭐 대출을 보통 끼고 이제 자산을 갖고 있겠죠. 물건 같은 것들은, 비싼 거는. 자, 그렇게 갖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물건 가격이 계속 내려갈 거라고 예상되고 있어요. 예상. 잠깐 내려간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대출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내가 이자를 계속해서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자를. 뭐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 이렇게 내고 있겠죠. 이자를. 많게는. 그렇게 내고 있는데 물건 가격, 내가 보유하고 있는 물건 가격은 계속 내려간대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이자를 계속 내면서 이 물건을 가지고 있을 필요성이 높아지나요? 낮아지나요? 낮아지죠. 낮아집니다. 당연히 낮아지겠죠. 왜냐면 내가 이자가 줄어들진 않을 텐데 내가 이미 빌린 돈을 가지고 이자를 내는 거기 때문에 이자는 계속해서 낼 텐데 내가 이 이자를 다 갚고 나서 가지게 될 물건 가격은 미래에 지금보다 쌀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보다 쌀 거야. 그럼 차라리 최악의 경우는 아니더라도 지금 당장 어떻게 하는 게 나아요? 그냥 이거 이자랑 원금 다 그냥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부동산을 팔아버리고 이 이자랑 원금 갚아버리는 게 낫죠. 그 다음에 이 물건 가격이 떨어질 대로 다 떨어진 다음에 사야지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나마 괜찮을 때는. <laughs> 그나마 내가 괜찮을 때는, 물건 가격이 좀 적당히 떨어져서 정신이 괜찮을 때는 아, 빨리 냉정하게 판단해서 차라리 나중에 사자. 그러면 더 쌀 때 살 수 있잖아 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여기서 포인트는 뭐예요? 물건 가격이 계속해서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모든 자산을 가진 사람들이 부동산, 주로 부동산이겠죠. 뭐 부동산 또는 어떤 기업에서도 어떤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이제 고정자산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고정자산이라는 거는 이제 뭐 비싼 뭐 기계나 이런 엄청 값비싼 뭐 의료기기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을 거예요. 뭐 그거 다 물가니까, 물건 가격이니까. 자, 그런 가격들이 전부 내려갈 거라고 예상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한다? 판다. 팔고 싶다. 빨리 물건 가격 팔아버리고 싶다. 계속 떨어질 거니까. 오늘 잠깐 떨어진 게 아니라 계속 떨어질 거라고 예상되는 상태라는 것은 이렇게 엄청난 차이를 불러옵니다. 앞으로도 계속 떨어질 건데 라는 생각의 차이가 바로 이렇게 다른 거죠. 그래서 디플레이션이 가장 무서운 건 뭐냐면, 디플레이션이다라는 의식이 서로 간에 생겨버리는 순간부터 자산이 여러 가지 자산 이하 자산 안에는 많은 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물건 뭐 여러 가지 뭐 상품 뭐 이런 것들이, 특히 부동산 비싼 것들이 투매라고 하죠. 투매. 갖다 팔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빨리 팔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빨리. 그러면 근데 문제는 뭐죠? 경제에서 제가 수요 공급도 다뤘지만 많은 사람들이 팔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뜻은 뭐예요? 물건을 판다라는 뜻은 뭐예요? 이 세상에 팔리려고 나온 물건이 많아졌으니까, 공급이 많아졌으니까 그 물건 자산들의 모든 자산들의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하겠죠. 더 가뜩이나 디플레이션인데, 디플레이션이 우려되고 있는데, 물건 가격이 떨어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는데, 그 우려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뭔가가 나빠지면은 개선되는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 디플레이션의 문제는 뭐냐면 이 물건의 가격이 떨어질 거라는 기대감, 그러니까 예상은 사람들이 물건을 더욱 팔게 만들기 때문에 물건의 가격이 하락하는 것을 가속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어느 정도는 이론적인 거예요. 제가 이 왜 이론이라는 걸 강조하냐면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건 좀 이따 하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디플레이션은 사람들이 자산을 팔게 만들어요. 팔면 물건 가격이 더 떨어지게 만들어요. 가뜩이나 떨어지고 있었는데 계속 떨어지게 만듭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경제에서, 아니 지금 경제가 아니라 그냥 애초에 우리네 삶에서 물건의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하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그냥 간단히 생각해보면, 간단히 생각해보면 나쁘겠죠.
나쁘겠죠. 아무도 물건을 안 살려고 하겠죠. 방금도 포인트를 짚었죠. 다 떨어지고 나면 사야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안 살려고 합니다. 누구도. 근데 경제는 어떻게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가진, 내가 만든 상품을 남한테 팔고 하면서 돌아가는 게 경제고 금융입니다. 근데 누구도 지금 당장은 물건을 안 살려고 해요. 지금 당장 먹어야 되는 뭐 옷, 아니 먹어야 되는 음식, 옷 이런 거는 물론 사겠지만 최소한 나중에도 쓰려고 사두기보다는 나중에 쓸 건 나중에 사겠죠. 그때 더 싸져 있을 거니까. 그렇겠죠? 이게 바로 물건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할 거라고 예상했을 때 벌어지는 일입니다. 지금 당장 누구도 사지 않는다. 그러면 경제가 거의 1대 뭐 마비까지는 아니어도 마비가 예상되는 상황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만 더 추가를 하자면 여기까지가 이제 메인이고, 자, 물건의 가격이라는 것은 자, 뭘 기준으로 그게 비싸진다 싸진다를 판단하는 거죠. 사실은 돈, 우리나라로 치면 원화, 미국으로 치면 달러화에 비해서 물건 가격이 비싸지면 물가가 오르는 거고 싸지면 물가가 싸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돈의 가치가 올라가면 물건 가격은 싸지는 거예요. 서로 반대겠죠. 왜냐면 우리가 돈 가지고 물건 사잖아요. 쉽게 이해하면 돼요. 우리가 쥐고 있는 돈의 가치가 올라가면 그 돈으로 물건 더 많이 살 수 있으니까 돈의 가치가 올라가면 물건은 싸지는 거예요. 심플합니다. 자, 근데 제가 준비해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금리를 정말 쉽게 이해하는 법이라고 써놨던 게 있어요. 금리는, 이자율이라는 건 결국에는 돈의 가치를 대변합니다. 그냥 어려운 말 말고 그냥 쉽게 얘기하면 돈의 가치가 오른다라는 뜻은 이자율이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이자율이. 물건, 우리가 이렇게 물건, 부동산, 우리가 알고 있는 물건들의 가격이, 물건들의 값어치가 없어지면 돈의 가치가 올라가겠죠, 반대로. 그러면 이자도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근데 아까 부동산을 살 때 우리 다 어떻게 했죠? 자, 현금 박치기 하신 분 여기 없으시죠? 계시면은 후원 좀 해주시고요. <laughs> 자, 어쨌든 농담이고요. 자, 대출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 이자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이자율에 따라서 이자를 낼 거 아니에요. 근데 이자율이 어떻다고요? 물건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은 디플레이션이 오면 이자는 올라갑니다. 이자율. 돈의 가치가 올라가니까. 물건과 반대로. 그러면 내가 가진 자산은 가격이 계속 떨어질 건데 이자율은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이 세상의 이자율은.
그러면 하루라도 빨리 자산 빨리 팔고 돈 갖고 있는 게 낫겠죠. 돈 갖고 있는 게. 그렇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해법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방금 물건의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가 뭐다? 그러니까 물론 이거 자체가 무조건 답이라는 건 아니지만, 자, 물건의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건 반대로 무슨 뜻이다? 돈의 가치가 오른다라는 뜻이다. 자, 돈의 가치가 오른다라는 뜻은 뭐다? 물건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이다. <laughs> 정말 심플하죠? 심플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건의 가격은 떨어질 거라 사람들이 물건을 지금 안 산다라는 게 핵심인데, 자, 그러면 이 디플레이션을 막으려면, 물건의 가격을 떨어뜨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 물건의 가격이 떨어지는 걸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건의 가격을 올리면 되겠죠? 네. 물건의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뜻은 반대로 뭐라고요? 반대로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힌트가 나왔네요. 물건의 가격을 올리는 방법은 뭐예요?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면 됩니다. <laughs> 왜냐면 내가 쥔 돈은 보다 상품, 물건의 가격이 올라간다는 뜻이니까. 내가 더 많은 돈으로 물건을 사야 된다는 뜻이니까. 그죠? 심플합니다. 물건의 가격을 올리려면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면 된다. 그래서 돈의 가격을 떨어뜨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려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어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뭔가가 가격이 떨어진다, 가치가 떨어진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희소성이 없어지면 돼요. 적으면 비싸지고 많으면 싸지죠. 이거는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적으면 비싸지고 많으면 싸진다. 그럼 돈이 많게 만들면 돼요. 돈이 많게. 돈을 시장에 막 뿌려요. 물론 뭐 진짜로 막 어디 뉴스 나오는 것처럼 어디 클럽에서 막 <laughs> 돈 뿌린다 이거 말고요. 정책적으로 돈을 갖다가 막 뭐 찍어서 뿌리든 금리 인하를 하든 지급준비율 인하를 하든 뭐 아니면은 뭐 추경을 추가 그 경제 편성을 하든 추경 편성을 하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시장에 많이 갖다 주면 사람들이 야, 시장에 돈이 왜 이렇게 많냐? 돈은 자꾸 늘어나겠는데 야, 차라리 물건 갖고 있는 게 낫겠다. 돈의 가격은 떨어질 거니까, 돈의 가치는 떨어질 거니까 너무 많아서 물건을 갖고 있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게 바로 디플레이션을 탈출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이제 이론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그 폴 크루그먼이라는 분도, 학자분도 국내에 와가지고 최근에 물가가 떨어지고 한국이 디플레이션이 온다 뭐 이런 얘기가 보이는데, 그러려면 한국 정부는 적극적으로 돈을 풀어서 돈을 풀고 뭐 예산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풀어가지고 사람들이 좀 물건을 소비하도록, 돈보다 차라리 물건을 사도록 만들도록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그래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다시 한 번만 딱 정리 쉽게 해보면은 뭐다? 물건 가격이 계속 물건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게 문제니까 물건의 가치를 올리려면 반대로 돈의 가치를 떨어뜨려 버리면 된다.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려면 돈을 많이 공급하면 된다. 물론 그렇게 한다고 무조건 해결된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 대표적으로 최근에 이제 폴 크루그먼이라는 분이나 뭐 여러 가지 다른 국가에서도 돈을 자꾸 찍어내거나, 아, 찍어내진 않죠. 뭐 지급 준비율 인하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경기를 부양하려는 노력 자체가 이제 물가를 상승시키려는 것과 일맥상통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쭉 얘기했던 부분에 대해서 아까 자꾸 디플레이션이 이제 이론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왜 했냐면 디플레이션 자체는 이제 연구가 물론 많이 됐지만 사실은 디플레이션이 좋은 방향이다라는 연구도 있어요. 있어요. <laughs> 네. 근데 지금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문제다 문제다 하니까 이제 문제인 이유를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왜 이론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디플레이션은 당연히 지금까지 사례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례가. 가보지 못한 영역이라는 뉴스 제목을 쓰는 이유기도 해요. 다만 이제 아예 없다라고 하기는 조금 그런 게 제가 찾아본 걸로는 바이마르 공화국이라고 해서 그곳이 이제 1930년 정도, 33년, 30년 정도의 바이마르 공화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플레이션을 겪었다라고 해서 이야기가 나오기는 해요. 네. 근데 뭐 좀 자세히 찾아봐야 되고 이게 그거는 이제 연구 논문급이기 때문에 저도 뭐 감히 뭐 제대로 이해하진 못했고 본 적도 잘 없지만 그 디플레이션이라는 영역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우려하는 이유는 뭐다? 실제 겪고 나서 나온 해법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laughs> 여기까지 이제 최근의 경제 이슈죠. 보호무역주의와 그 디플레이션 관련된 이야기를 쭉 이제 진행을 해봤고.